모든 이에게 선한 영향력을. 안녕하세요 클래셔들, 반갑습니다. 선한오빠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이 지난지도 꽤 됐는데요. 벌써 이월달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이천이십일 년 계획했던 것 중에 하나가 유튜브를 한번 시작해볼까? 라는 생각을 하신 분들도 꽤 있을 겁니다. 저 선한오빠와 함께 오늘 이천이십일 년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시작해야 하는 이유 다섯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요. 어, 참고하시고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먼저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앞으로도 알차고 선한 영향력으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일 년 유튜브를 해야하는 이유 첫 번째는 유튜브는 여러분들 수익이 나는 구조입니다. 우리가 하는 영상들로 인해, 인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다만 시간이 좀 걸리겠죠. 구독자 천 명과 시청시간 사천 시간이라는 기준이 있는데요. 그것들만 넘으면 됩니다. 저 선한오빠의 올해 목표가 구독자 천 명과 시청시간 사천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직장을 다니고 계셔도 부수적인 수입이 발생한다는 것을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광고나 그리고 협찬을 통해서 수익을 발생할 수가 있겠습니다. 광고님 계시다면 연락주세요. 저 선한오빠 잘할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당신이 유튜브를 해야하는 두 번째 이유는 유튜브를 하면 우리의 삶은 달라질 것입니다. 유튜브를 하는 것은 공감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하시는 만큼 성장합니다. 하루도 하지 않으면 유튜브 그래프는 하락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하루하루 영상을 위해서 노력한다면 우리의 삶은 유튜브를 하기 전과 이후가 정말 나뉘게 될 것입니다. 어, 영상을 제작하는데 힘을 쓰게 될 것입니다. 본인이 하는 컨텐츠를 계속 연구하고 힘쓴다면 우리는 그 컨텐츠의 전문가가 될 것입니다. 저의 이야기를 하자면 저 선한오빠티비는 이천이십 년 일 일 일 영상을 했었습니다. 첫 번째로 영성일기를 했었고요. 두 번째로 성경필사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대강절맞이 일 일 일 영상을 했었습니다. 영상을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정말 하루하루 영상 올리면 시-, 힘들 거잖아요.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유튜브를 더 성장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일 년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해야하는 세 번째는 유튜브는 우리들의 평생 직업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평생 직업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바로 유튜브라는 것입니다. 직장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일정 기간이 지나면 퇴직을 해야 하는데요. 그렇지만 유튜브는 우리가 퇴직을 하고도 직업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나눠봤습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일 년 당신이 유튜브를 해야하는 네 번째는 유튜브는 재밌다라는 것입니다. 유튜브는 성장하는 것이 재밌습니다. 영상을 만들고 조회수나 구독자 수가 느는 것을 바라볼 때 정말 재밌습니다. 그래프를 바라봤을 때 내가 아 정말 이 정도 성장했구나 이 영상의 영향력이 어마어마하구나 생각이 들고 뿌듯합니다. 저는 기독교 컨텐츠를 올리고 있다 보니까 주님과 친밀해지는 것 같아서 재밌고 좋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일 년 당신이 유튜브를 해야하는 다섯 번째는 유튜브는 많은 사람들에게 본인을 알릴 수 있는 것입니다. 저의 개인적으로 이것이 제일 장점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연예인들 유튜브를 많이 하죠. 본인을 전할 수 있기 때문에. 어렸을 때 저는 꿈이 연예인이었습니다. 나를 뽐내고 나를 가꾸고. 그런데 연예인을 하려면은 막 어렵잖아요. 그런데 유튜브는 내가 주인공이니까요. 유튜브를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본인이 하고 있는 사업을 홍보할 수가 있고 그것들이 매출에 영향이 끼칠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을 알릴 수 있는 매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기독교 콘텐츠 제작을 하는 입장에서 이야기를 해드리자면요. 유튜브를 영상에 올리시는 분들 중에서 조회수를 위해서 자극적인 영상을 올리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리는 기독교 채널이다 보니까 정말 선한 콘텐츠로 나를 뽐낼 수 있다는 것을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하신다면 유의하시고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콘텐츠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이천이십일 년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시작해야 하는 다섯 가지를 나눠봤는데요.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만약에 계시다면 만약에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응원해드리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더 알차고 선한 영향력으로 찾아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이 괜찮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이 좀 부족한데? 라고 하시는 분들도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댓글로 많은 궁금증이나 댓글로 응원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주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샬롬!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 안녕!